매일 정리노트 11주차입니다. 개발, 관리, 마케팅은요, 한 번에 꽉 잡으셔서 저와 함께 고득점 노려보시죠. 출발합니다. 1번입니다. 공인중개사 또는 감정평가사죠. 요 두 분은 뭐예요? 부동산 관련 전문 직종에 있는 자격증이죠. 해당 분야에 몇 년 이상 종사한 사람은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의 자산운용 전문 인력이 될 수 있다. 몇 년 이상 종사해야 돼요? 공인중개사 몇 글자? 5글자. 감정평가사 몇 글자? 5글자. 맞죠? 그럼 몇 년 이상? 5년 이상 종사한 사람이면은 부동산 투자회사의 자산운용 전문 인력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석사학위 이상 소지자는 몇 년? 3년이라는 것도 정리해 두셔야 되죠. 왜요? 석사하는 동안 2년 이상 공부했으니까 2년을 감해주는 거죠. 그래서 석사학위 이상 소지자는요, 몇 년 이상? 3년 이상 경력을 가지고 있으면요, 전문 인력이 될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혹시나 이게 작년에 감정평가사 문제에 나왔던 건데 이 지문에 공인회계사라는 지문이 나오면 절대로 안 되죠. 왜요? 이분은 부동산 관련 전문자가 아니잖아. 그래서 공인회계사라는 지문이 나온 적이 있다는 것도 잠시만 언급을 드리고 갈게요. 그래서 공인이라는 말이 보인다고 해서 함부로 찍지 말라는 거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프로젝트 금융이죠. PF라고 얘기하죠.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얘기하고요. 무엇을 보고 돈을 빌려주는 거죠? 미래의 뭐요? 현금 흐름이나 사업 자체를 담보로 돈을 빌려주는 건데 나중에 파산했을 때 돈을 달라고 할 수 있다고 없다고요? 없다고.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무엇이라고 표현한다고요? 비소구금융 혹은 제한적 금융이다 라고 정리해 두시면 되세요. 그래서 프로젝트 금융은 미래에 발생할 현금 흐름이나 사업 자체를 담보로 자산을 빌려오는 거기 때문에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위험성도 크고 혹여나 그 위험성 때문에 파산됐을 경우에 나중에 돈 달라고 요구할 수 있다고 없다고요? 없다고. 우리는 그것을 무엇이라고 표현한다고요? 비소구금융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2번은 비소구금융이었고요. 3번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의 설립자본금이에요. 나왔어요. 설립자본금 나왔죠? 그러면 설립 시에는 자본금 두 개가 있었죠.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와 위탁관리 부동산 투자회사. 설립자본금은 얼마예요? 자기관리는 얼마? 5억. 위탁은 얼마? 3억이었던 거. 요거 기억하시죠? 제가 설립 시에 5억하고 3억 있을 때 누가 우리 자기라고? 돈 많은 자기가 우리 자기라고. 그쵸? 그러면은 시험 문제에서 설립자본금이 3억과 5억이 나왔을 경우에 자기관리, 돈 많은 자기, 돈 많은 자기가 우리 자기다 라고 기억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의 설립자본금은 얼마예요? 5억 이상으로 한다는 거죠. 3억 이상은 뭐? 위탁관리인 거고. 그러면 설립자본금과 함께 정리해야 될 게 있죠. 뭐요? 최저 자본금 얼마예요? 70억이라는 거죠. 영업인가 등록 후 6개월 이내에 설립 최저자본금 70억 또 같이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의 설립자본금은 5억 이상으로 한다는 거죠. 되셨나요? 오케이. 4번. 4번. 부동산 개발이란, 개발 나왔죠? 개발 나오면은 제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 짚어달라고 말씀드렸어요. 건설공사 수행 또는 형질 변경의 방법으로 조성하는 행위 또는 건축물을 건축하거나 대수선하거나 형질 변경하는 행위인데 공작물 설치하지만 한 개만 딱 빼달라고 말씀드렸어요. 뭐 뺀다고? 시공을 담당하는 행위는 빠진다는 거예요. 이게 개발법의 개발 법률에 나오는 내용들이라서 시험의 지문으로 굉장히 빈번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지문 포인트는요. 시공을 담당하는 행위는 제외한다. 어디에서요? 부동산 개발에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5번입니다. 전문업자를 이용한대요. 전문업자 이용하고요. 합리적이고 편리하며 전문적 관리와 서비스를 받는 관리 방식은 어떠한 관리 방식이다. 자, 우리는 관리 방식 세 가지가 있죠. 자가관리, 위탁관리, 그리고 마지막 뭐? 혼합관리. 요거 세 가지가 있죠. 그런데 여러분, 전문가가 해준대요. 어떤 관리일까요? 전문가가 해준대. 전문가가 해주는 건요, 당연히 위탁관리 방식이고요. 그런데 위탁관리 방식에 제가 중요한 거 정리해달라고 말씀드렸죠. 업무의 타성화, 즉 안일화가 방지가 되는 것은 장점이지만 단점은 뭐예요? 종합 뭐 관리가 어렵다는 것도 단점으로 꼭 정리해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타성화가 방지된다, 즉 안일화가 안 된다는 것은 위탁관리의 장점이지만 종합적으로 관리가 안 된다는 것도 위탁관리의 단점이라는 거, 자가관리와 헷갈릴 수 있으니까 구분해서 정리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전문업자 이용하는 것은요, 위탁관리 방식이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5번까지 했고요.
6번입니다. 부동산의 매입과 매각, 재투자 결정, 투자 리스크 관리, 포트폴리오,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관리는요, 어떠한 관리에 속한다 라고 얘기했는데요. 여러분, 관리에 세 가지가 있죠. 첫 번째 뭐였어요? 시설 관리가 있고, 두 번째는요, 재산 관리가 있고, 세 번째는요, 자산 관리가 있었어요. 근데 시설 관리는요, 에너지, 방범, 방제, 시설의 관리, 유지, 보수 이런 것들이 시설 관리였고요. 재산 관리는 뭐 있었어요? 수입, 지출, 비용 통제, 임대차를 유치하고 임대차를 유지하는 것이 재산 관리가 있었고요. 그리고 드디어 나오는 거, 재산관리, 자산관리 뭐 있었어요? 부동산의 매입과 매각, 재개발, 재투자 결정, 투자 리스크, 포트폴리오, 마지막 뭐요? 프로젝트 파이낸싱. 이런 것들은 어떤 관리에 속한다고요? 자산 관리에 속하고, 제가 AM이라고도 말씀드렸죠. 그래서 Asset Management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미래 땡땡, 미래 에셋이라고 말씀드렸던 것도 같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자꾸 기억을 떠올리고 떠올리고 복습할 수 있도록 언급을 드리는 이유가 요 지문을 통해서 같이 함께 복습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7번입니다. 임대차 계약을 맺을 때 주거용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요, 유대성이고요. 그쵸? 매장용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무엇인가 생각을 하시고요. 공업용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구조나 설계 등에 대해서 적합성이 가장 중요한데요. 여러분, 매장용 부동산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게 뭐죠? 매장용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뭐예요? 가능 매상고였던 거죠. 왜요? 매출액이 얼만큼 나오냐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매장용 부동산의 특징이 뭐였어요? 기본 임대차에다가 더하기 뭐 줬어요? 비율 임대차 준다는 것도 체크해 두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매장용 부동산의 가장 중요한 거는요, 가능매상고, 즉 얼만큼의 매출을 올릴 수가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임대차 계약 맺을 때요. 6, 7번의 문제는요, 가능매상고였습니다. 8번입니다. 건물의 생애주기 나왔어요. 건물의 생애주기 나오면요, 생각하셔야 될 거 정개발, 신축, 안정, 노후와 폐기 단계. 전, 신, 안, 노, 폐. 정개발, 신축, 안정, 노후화, 폐기. 딱 떠올리시면서 가장 긴 주기를 가지고 있대요. 가장 긴 주기를 가지고 있는 건 뭐예요? 안정이었죠. 안정이었어요. 그래서 가장 긴 주기를 가지고 있는 거 안정이고요. 뒤에 하나만 체크하면 다 아시죠? 자본적 지출을 통한 관리가 필요한 거겠죠. 왜요? 관리를 잘해서 이 안정기를 늘려야 되니까요. 그런데 이 안정기에서 제가 유용성이 최고가 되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경제적 유용성이 뭐라고요? 최고가 된다. 어느 시기에, 어느 단계에? 안정 단계에 라는 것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제가 신축과 안정을 구분하라고 말씀드렸죠. 왜요? 안정은요, 뭐가 최고? 경제적 유용성이 최고이고요. 신축 단계에서는요, 물리적 그리고 기능적 유용성이 최고이다 라는 거. 그래서 신축과 안정 요 두 가지를 헷갈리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렇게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9번입니다. 수요자 집단을 세분화한대요. 이미 답 나왔네요. 그 세분화된 시장을 대상으로 판매 지향점을 분명히 하는 전략이다. 뭐예요? 세분화하니까는 시장 세분화 전략이겠죠. 그래서 시장 세분화는요, 세분화하고요. 세분화된 시장에서 판매 지향점을 분명히 하는 것을 우리는 시장 세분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제 10번입니다. 10번인데요. 여러분, 동일한 제품이라도 층, 방위, 지역, 위치에 따라서 다른 가격을 책정하는 가격 전략을 우리는 뭐라 그런다고요? 땡땡 가격 전략이라고 한다고 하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자, 똑같은 뭐예요? 똑같은 아파트지만 여러분, 제가 뭘 기준으로 설명드렸죠? 한강이 보이고 안 보이고에 따라서 가격이 어디가 더 비싸요? 가격이 더 비싼 곳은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가 더 비싸겠죠? 그래서 층, 로얄층, 즉 중간층 1층과 꼭대기 말고 중간층에서, 그리고 방위, 남동향, 지역, 위치에 따라서 서로 다른 가격을 책정하는 것은요, 뭐였죠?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하는 거. 제가 새로 지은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지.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 하는 거. 뭐예요? 신축 가격 전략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가격 전략에 여러분 총 몇 가지가 있죠? 네 가지가 있죠. 뭐예요? 가격 전략 네 가지? 가격 전략에 네 가지가 있는데 고가 전략 따로 말씀 안 드릴 거예요. 저가 전략 따로 말씀 안 드릴 거예요. 비싸게 팔고 싸게 파는 거니까. 그런데 시가 전략 있죠. 이거는 뭐예요? 동일한 가격으로 파는 거. 뭐와? 경쟁업체와 동일한 가격으로 파는 거. 그리고 신축 가격 전략 있었죠. 뭐였어요? 동일한 제품이라도 위치나 지역, 방위, 층에 따라서 다르게 가격 책정하는 거. 한강 떠올리시라니까 한강이 보이는 지역과 한강이 안 보이는 거 가격이 다르다고. 똑같은 아파트에 똑같은 층에 똑같은 평수에 똑같은 구조여도 한강이 보이면 가격이 더 비싸고 안 보이면 가격이 더 싼 이유는 이 업체가 신축 가격 전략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요. 그래서 가격 전략 네 가지 중에서 시가 전략과 신축 가격 전략 두 가지 반드시 구분해서 잘 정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10번이었습니다. 마지막 11번입니다. 주택청약 대상자를 추첨을 통해서 뭘 제공한다고요? 경품 제공한다고요. 경품 제공하는 전략은 뭔데요? 마케팅 믹스 전략 중. 자, 잠시만. 마케팅 믹스 전략 중에서 여러분 STP 전략이 있었고요. 그쵸? STP 전략이 있었고 제가 공급자 중심의 피 튀기는 전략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하나는 첫 번째 P는 뭐예요? STP 전략이 있고 두 번째는요, 4P 전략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실제로 시장 점유하기 위해서 정말 피 튀기는 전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 P는 STP예요. 무슨 P인데요? 시장 차별화, 시장 세분화, 그리고 두 번째 표적시장 선점하는 거, 마지막 차별화하는 거. 그래서 segmentation, targeting, positioning으로 피 튀기는 전략을 쓰는 거고요. 마케팅 믹스 전략 4P는요. 첫 번째 뭐예요? Place, 유통경로고요. 그 다음에요, 프로덕트, 제가 제품 말씀드렸던 거, 그리고 프라이스, 방금 가격 전략 말씀드렸던 거. 마지막 뭐예요? 프로모션이죠. 지금 주택청약자를 대상으로 뭘 준대요? 경품 추천해 준대요. 그럼 뭐예요? 이게 프로모션. 뭐예요? 홍보, 경품 주는 것들. 다 무슨 전략인데? 마케팅 믹스 전략 중에 4P 전략 중에 무슨 전략인데요? 프, 로, 모, 한국말로 하면요, 판매 촉진 전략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홍보나 경품 주는 건 뭐라고요? 판매 촉진이다 라는 거. 요 STP와 4P는요, 무슨 전략이라고요? 시장 점유 마케팅이라고요. 누구 중심에? 공급자 중심에. 거기까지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매일 정리 노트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잘 정리했던 부분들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자꾸 꺼내고 인출하고 연습하셔서 시험장에서 반드시 고득점 맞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 주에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